안녕하세요. 원주 무실동에 위치한 키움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원주 기업도시 메인 상권에 위치한 상가 매물입니다. 면적은 121.4제곱미터 30평입니다. 해당 층은 1층입니다. 보증금은 1억 원, 월세는 510만 원입니다. 권리금은 2억 원입니다. 대로변 1층에 위치하고 있어 광고 효과와 노출도가 매우 우수합니다. 기업도시는 전형적인 항아리 상권으로 원주 도심과는 거리가 있어 기업도시 내부에서 소비가 많이 이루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원주기업도시는 12,000여 세대의 계획 인구를 목표로 형성된 지구 단위입니다. 그중 아파트 단지와 가장 가깝고 제일 빠르게 상권을 형성한 복합 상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로변 1층에 위치하고 있어 광고 효과와 노출도가 매우 우수합니다. 기업도시 내 최상의 위치와 유동인구, 고객 확보가 되어 있는 상가입니다. 매물 뒤편으로는 공원과 섬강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장사가 잘 되고 있어 매출도 많이 오르고 있는 상가입니다. 수요층이 많은 매물로 다소 무거운 금액이지만 그만큼 장사가 잘 되는 상가로 수익 창출이 가능합니다. 홀 주방 포함 약 30평으로 모든 시설물을 인수하는 조건입니다.
면적은 121.4제곱미터 30평입니다. 해당 층은 1층입니다. 보증금은 1억 원, 월세는 510만 원입니다. 권리금은 2억 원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